네, 이번 시간은 이 녀석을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모델링을 해보면 얘가 제일 좀 어렵습니다. 그만큼 더 많이 배우는 보상이 주어집니다. 자, 얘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17강에서 이 비슷한 걸 한번 만들어 봤었죠. 연습 삼아 한 번 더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렇게 놓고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Shift S, Geometry, Shift S, Selected 여기를 기점으로 하고 Shift A, Cube, S, Z 이렇게 둡니다. 화면을 돌려서 S, X 이렇게 놓고요. Control A, All Transform, Tab, 위쪽 면을 선택해서 G, Z 이만큼만 내리고요. 여기를 박스 커터로 이렇게 잘라내겠습니다. D키 박스 Ngon object mode에서요. 선택하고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스페이스바 그리고 이렇게 잘라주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잘라주고요. 여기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쟤를 여기다 갖다 놓은 이유가 있는데, 얘 선택하고 얘를 선택해서 Q 눌러서 difference로 빼줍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일단 Q 눌러서 Smart Apply 해주시고 Q Sharpen, 그 다음에 여기서 C sharp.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죠. Q 누르고 Smart Apply, 탭 엣지 여기를 선택하고 수평으로 좀 맞출게요. 이렇게 맞춰주고, 그리고 얘는 X 눌러서 Dissolve. 그러면 됐고, 여기를 이렇게 수직으로 하겠습니다. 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를 X 눌러서 Dissolve Edge로 일단 바꾸고요. 얘도 Dissolve Edge, 얘는 삭제합니다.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bevel이 돼 있잖아요. 먼저 bevel을 줍니다. 제일 먼저 여기서부터 탭, Vertex A, 다음에 4번 cleanup을 한번 해주고 엣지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고요. Control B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이거를 6 정도로 하고 Control B. 여기는 bevel 값을 조금 작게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Control B. 이런 형태가 되죠. 자, 다음 여기 Control B. 이게 많이 하면은 걸려요. 왜, 어디서 걸리냐? 여기서 걸리는 거죠. Control B. 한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이제 chamfer를 줘야겠죠? 그래서 일단 3번 누르시고 Select Circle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면이 선택됐죠. 엣지로 바꾸고 자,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엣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컨트롤 B, 휠을 아래쪽으로 이 정도로 해놓겠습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다음에 이제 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Box cutter 키고요. T키 circle ESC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S 쭉 밀어줍니다. 여기서 스페이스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죠. Q 눌러서 Alt 키 누르고 Sharpen 이렇게 나오고요. 탭 Base 이면 선택하고 여기서 컨트롤 B 여기는 이렇게 bevel이 들어가도록 해놓고요. 바깥쪽 그 다음에 엣지로 바꾸고 이렇게 Shift Alt 눌러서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이런 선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눌러서 Z 이렇게 K Z 클릭 엔터 얘랑 얘를 선택하고 X Dissolve Edge 됐죠. 이렇게 Shift Alt 이렇게 컨트롤 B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죠? 됐어요. 다음은 여기 해주면 되죠. D키 box draw line 이걸로 해주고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탭 여기는 요만큼만 들어갔죠. 요만큼만 갑시다. 스페이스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둥글었네요. 그죠? 그러면 Q 눌러서 네모 스크류를 끄집어내고 컨트롤 A, All Transform, 탭, H, 얘랑 얘랑 두 개 선택하고 컨트롤 B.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면을 선택하고 Shift N, Normal의 Inside, 컨트롤 B. 예, 그 다음에 여기서 4번. 이 상태에서 Q 눌러서 Clean Mesh를 해주면 하나 배웠다. <laughs> 자, 이렇게 됐죠? 사이즈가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줄입시다. Shift D 쭉 끌고 이 정도까지 갑니다. Difference, 그 다음에 Q 눌러서 Alt 키 누르고 Sharpen C sharp, 그리고 얘를 이렇게 자, 요런 게 나올 때는요, 얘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얘를 flat을 일단 바꿔 놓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선택해서 Q 눌러서 Alt 키 누르고 Sharpen, 그리고 C sharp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해줄게요. 얘를 선택하고 D키 박스, 여기서 이렇게 탭 다음에 화면을 틀고 조금 밀어줍니다.
스페이스바 이렇게 되죠. 조금 많이 들어갔네요. 탭 Q Ever Scroll. 그래서 앞쪽으로 빼고요. 컨트롤 A All Transform, 다음에 탭 엣지 여기랑 이렇게 되잖아요. 자, 윗면을 선택하고 얘를 이렇게 낮춘 다음에 그 다음에 엣지 이렇게 선택하고 여기서 컨트롤 B, 이렇게 놓고 3번 이 면을 선택하고요. Shift N Normal Inside 컨트롤 B, 일단 이렇게 놓겠습니다. 탭 Object, Shift S to Geometry, Shift S Select, 이렇게 좀 밑으로 내리고 그리고 탭 Face 밑에 면 조금만 위로 올리고 탭 Object Shift D 얘를 이쪽 이렇게 했습니다. Q 눌러서 Difference로 빼줍니다. 됐죠? 그리고 얘 두 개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Flat 요거 만들어 줍시다. Box Cut, 탭, 일단 이렇게 해줍니다. 스페이스바. 모서리를 chamfer를 주겠습니다. Q Ever Scroll 얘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Flat, 컨트롤 A All Transform 탭 엣지, 컨트롤 Alt 키 누르고 이렇게 컨트롤 B 이렇게 3번 면을 선택하고요.
GZ 이만큼 낮춘 다음에 Shift N Normal Inside Control B. 이렇게 하면 됩니다. 탭 object로 돌아옵니다. 이거랑 이걸 만들면 되죠. D키 박스 컷 이렇게 하겠습니다. 탭 화면을 돌리고 일단 쭉 밑으로 내립니다. 이 정도로 이상 B 이 정도로만 하고요. 그 다음에 T 두 개를 만듭니다. 네. 됐죠? 스페이스바 이렇게 됩니다. 자, Q 눌러서 Ever Scroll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Flat, Box Cutter 해서 박스 확인하시고 이만큼을 잘라서 버립니다. 이렇게 Q Smart Flat 그러면 이렇게 되죠. 또 얘를 조금만 올리고 네, 이 정도면 됐네요. Shift D 얘를 이쪽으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Q 눌러서 Difference로 빼줍니다. 이렇게 되죠. 얘를 선택하고 얘 누르고 얘를 flat으로 바꿀까요? 우선 이렇게 놓고요. 요거 해주면 끝나죠. 일단 Q 눌러서 Smart Apply를 해주고 얘는 D키 박스 확인하시고 G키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밀어줍니다. 스페이스바 Q Ever Scroll 얘 선택하고 Shift S to Geometry, Shift S to Selected R키 눌러서 G키 이렇게 해줍니다. 사이즈를 조금만 줄이고 위쪽으로 올립니다. 탭 얘랑 얘를 선택하고 SX 이렇게 이렇게 4개를 선택하고 컨트롤 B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3번 얘를 선택하고 여기 normal로 바꾸고요. 면을 이쪽으로 좀 이렇게 끌고 갑니다. Shift N Normal Inside Control B. 자, 이렇게 놓고 Tab Object 얘를 이쪽으로 더 집어넣습니다. 오른쪽 버튼에 Flat 다 됐죠. 이제 Q 눌러서 Smart Apply를 해주고 Q Alt 키 누르고 Sharpen G Sharp 깔끔하게 잘 되죠. Alt X 이렇게 해주면 좌우가 됐습니다. 됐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